맛집을 찾아서 오늘은 코다리랑 찌개네를 다녀왔어요. 이 집은 특이하게 오늘의 밥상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. 오늘은 뼈 해장국인데 저희는 코다리 정식을 시켰어요. 왜? 만 이천 원밖에 안 해서 이걸 시켜서 시켜 먹었는데 이 집 특이하게 또 이, 이 오징어 전이 나오더라고. 근데 이게 참 맛있더라고요. 그냥 뚝딱 먹어버렸는데, 그리고 이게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해가지고 저희는 덜 맵게를 시켰는데도 그게 이 매콤한 맛이 가미돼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이 그냥 쏙쏙 한 공기 뚝딱 없어져 버려요. 그리고 특히 반찬은 약간 짭짤해요. 그런데 이제 간이 좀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어 그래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음 그 저희가 열한 시 정도에 갔는데 여기 사람들이 막 계속 밀려들더라고요. 그런데 사람 여러분들도 가시려면 그런 건 좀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